한 시민단체가 고속터미널에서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새만금에 반도체 클러스터를 유치하자며 전북 도민들과 공감대 형성에 나선 겁니다. 경기도 용인에 조성 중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새만금 등 호남으로 옮긴다는 구상은 최근 정치권에서 언급하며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민주당 전북도당은 전북 이전 특별위원회를 설치해 정부 결단을 이끌어내겠다고 표명했습니다. 지역에서 만든 에너지를 지역에서 소비하자는 대선 공약에 따라 새만금에서 생산한 전력을 굳이 송전선로에 설치해 수도권으로 옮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송전탑을 둘러싼 갈등으로 또다시 십 년을 허비할 것인지, 아니면 새만금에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 것인지.
특히 새만금은 넓은 토지에 세제 혜택은 물론 막대한 전력과 용수 공급이 가능하고 민원 발생 우려가 없다는 게 강점입니다.
이미 확정된 것 이외에 앞으로 계획되는 모든 추가적인 대규모 시설들은 반드시 수도권이 아니라 지방으로 이전될 수 있는 중요한 계기를.
다만 관련 기업과 연구소 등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건 후속 과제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반도체 클러스터 유치가 에너지 식민지 논란을 해소하는 대안으로 주목됩니다.